네, 안녕하세요. 포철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나온 신디지카 디지몬 카드 게임이죠. 한국판이 드디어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장 가서 이렇게 스타터 덱 3개를 구매를 해왔어요. 그리고 지금 promo는 한 장이지만 원래 starter pack을 하나 살 때 한 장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총 3장이 있는데 이제 리뷰할 때는 한 장만 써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져왔고요. 지금 뒤에 있는 요 배경도 이제 카드를 사면서 받았던 클리어 파일이에요. 이 클리어 파일도 3개를 받았습니다. 하나를 살 때 promo pack 하나, 이렇게 클리어 파일 하나, 이렇게 하나씩 줍니다. 그러면 진짜 제가 기다렸거든요. 이 디지몬 카드를. 일본 디지몬 카드를 까봤을 때 너무 재질도 좋고 원피스랑 좀 재질이 비슷해요. 그래서 한국판 나오면 꼭 수집도 하고 게임도 하고 싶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16종류의 카드가 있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세트 내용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게 덱별로 2개 정도를 써야 조금 더 이제 괜찮은 덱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 덱으로도 충분히 게임이 가능하지만 요거는 이제 포켓몬 카드랑 비슷하죠. 포켓몬 카드도 리자몽 덱 하나로 게임을 할 수는 있지만 더 세게 만들려면 이제 하나가 더 필요하죠. 덱을 하나 더 뜯어서 이제 구성을 하는 거죠. 그것처럼 디지몬 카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거는 가이아 레드 스타터 덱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구성은 엄청 심플하네요. 구성은 아주 심플합니다. 이렇게 있고 뒤를 이렇게 열어보면 어제 그냥 엄청 심플한 덱이네요. 와, 자, 드디어 디지몬 카드를 영접하게 됐습니다. 앞에부터 이렇게 레어가 있네요. 일단은 보이시나요? 살짝 카드 휨 현상이 있습니다. 디지몬 카드에도. 그리고 이렇게 레어가, 와, 멋있다. 워그레이몬 레어가 두 장이 들어있네요. 레어 두 장.
그리고 메탈 그레이몬 제일 유명하죠. 메탈 그레이몬이 4장, 그리고 페닉스몬이 또 2장, 신테일 4장, 코로몬. 요 코로몬은 요렇게 뒷면이 달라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르죠? 요게 디지타마라고 해서 이게 이제 요 친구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아직 확실하게 보지 못했는데, 그러니까 요게 일진화 같은 느낌이죠. 포켓몬스터에. 그러니까 요 친구로 이제 요 친구를 먼저 내놓고 진화를 해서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피오몬. 아, 피오몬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그리고 메인 아구몬. 아구몬도 4장. 그리고 드라코몬 있고요. 버드라몬. 아, 버드라몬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 어렸을 때 이 이빨이 너무 무서워갖고 버드라몬을 싫어했어요. 코드라몬. 자, 그리고 그레이몬 유명하죠. 그레이몬도 2장. 오, 가루다몬. 가루다몬 멋있죠. 가루다몬 좋아했습니다. 멋있어서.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어떤 카드일까요? 시큐리티? 아이템 카드 같은 느낌. 옵션 카드네요. 옵션 카드라고 되어 있네요. 옵션 카드. 섀도우 윙. 그리고 스타라이트 익스플로전 4장. 기가 디스트로이어. 이거는 그레이몬 기술인 것 같네요. 이거는 가이아포스 워그레이몬 기술이고요. 이게 워그레이몬에 붙나봐요. 좀 그런 거 아닐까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특별 카드죠. 새로운 세계 2장. 그리고 조그레스 진화 지금 마음을 하나로. 요게 특별 카드입니다. 특별 카드는 스타터 덱에만 들어있어요. 그리고 파닥몬의 고백 2개. 그리고 제일 제가 좋아했던 테일아 많이 컸구나. 이게 감동이죠. 테일이 많이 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게임 룰 설명을 이렇게 넣어줬어요. 아, 이거 정말 저는 잘한 것 같아요. 쉽게 읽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부터인가요? 이번 주부터 그 디지몬 강습회라는 걸 합니다. 이 강습회가 뭐냐? 디지몬 카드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 카드샵에서 디지몬 카드에 잘 아는 분들을 모셔서 이제 강연회 같은 걸 해요. 그래서 거기서 게임도 배우고 합니다. 저도 갈 예정이에요. 게임을 배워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강습회에는 여기에 들어있지 않은 promo B타입을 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promo B타입도 쓸만한 카드들이 있기 때문에 꼭 받으시길 추천할게요. 자, 두 번째는 스타터 덱 코큐토스 블루입니다. 매튜죠? 요거 매튜 덱이에요. 구성은 똑같고요. 이렇게 위에서 카드 휨 현상이 조금 있네요. 요거는 좀 걱정했었는데 어쩔 수 없나 봐요. 아이고, 카메라를 건드렸네. 자, 카메라 휨 현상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메탈가루몬. 와, 진짜 일러스트들이 다 멋있는 것 같아요. 메탈가루다몬 2장 잘 보이시죠? 그리고 재질 궁금하시죠? 재질은 제가 조금 이따가 포켓몬 카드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워가루몬 4장, 플래시오몬 2장, 매튜죠? 매튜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그리고 뿔몬 4장, 쉬라몬 4장, 파피몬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베어몬. 카드 재질이 좋은데요? 일단 마감은 조금 이따가 봐야 되겠지만, 자, 가루몬. 지금 상황은 괜찮습니다. 카드 재질이 엄청 좋네요. 주드몬 이렇게까지 있고, 이제 해머 스파이크, 이런 식으로 게임에 필요한 최소한의 덱이 이 덱이에요. 그래서 처음 접근하시는 분들은 요 스타터 덱 사시면 좋습니다. 스타터 덱을 사면 이렇게 클리어 파일도 주고 promo 카드 줘요. promo 카드는 꼭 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코큐토스 브레스, 그리고 아까 같이 보셨던 특별 카드, 그리고 설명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덱이죠. 마지막 덱은 리키죠.
저도 디지몬을 많이 봤지만 어드벤처밖에 안 봐서 옛날 애들밖에 모릅니다. 자, 리키 헤븐즈 옐로라고 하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하고 똑같이. 오, 멋있는데? 제가 엔젤몬을 좋아하거든요. 엔젤몬이 감동이죠. 자, 세라피몬이 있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휘어요. 이런 거는 좀 감안하셔야 되는데, 일단 요걸로 설명을 드리면 마감 진짜 깔끔해요. 정말 깔끔합니다. 이게 마감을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마감 보이시나요? 마감 이 정도면 <laughs> 진짜 깔끔한 거예요. 그리고 큰 문제 없고요. 아, 진짜 마감 깔끔하네요. 그러면 설명 드렸고, 오케이. 세 번째 덱 헤븐즈 옐로 세라피몬. 아, 세라피몬도 진짜 멋있다. 그리고 홀리 엔젤몬 2장, 3장, 4장이네요. 그리고 홀리 드라몬, 리키. 리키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파닥몬 때문에. 코코몬. 아, 진짜 처음에 이 이빨 봤을 때 무서웠는데 좀 애들이 전체적으로 이빨이 무섭게 생겼어요. 플로트몬 귀엽다. 인기 많죠, 플로트몬도. 이 친구는 모르겠네요. 테이파몬. 기술 내용이 없는 거 보니까 진화를 하는 카드인 것 같아요. 파닥몬. 드디어 유명한 파닥몬 나왔습니다. 아, 일러스트 진짜 이쁘다. 일러스트 좋습니다. 4장. 그리고 드디어 엔젤몬. 유명하죠, 엔젤몬은. 가트몬도 귀엽네요. 양양펀치. 유니몬. 아, 유니몬이 예전에 디지몬 카드가 예전 버전이 있었는데 거기서 유니몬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갖고 유니몬 좀 많이 싫어합니다. 그리고 엔젤우몬. 일러스트 멋있네요. 이쁘네. 일러스트 정말 이쁘네요. 천국의 문. 옵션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국의 미소. 아, 천국의 미소네요. 자, 홀리프레임. 이렇게 아까 앞에 있는 그 캐릭터랑 맞는 옵션 카드들이 있는 거 보니까 그 캐릭터에 붙여서 사용하는 느낌입니다. 세븐 헤븐즈. 그리고 특수카드 그리고 설명. 아, 이거 보니까 그 매튜 거는 파란색이고요, 설명 카드가. 리키 거는 노란색이네요. 그리고 태일이 거는 빨간색이고요. 아, 이런 디테일 진짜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짜잘하게 신경 쓰는 이런 부분들이 수집가든 플레이어들한테도 다 좋죠, 솔직히 말하면. 자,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세 종류를 한번 제가 개봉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카드 상태를 조금 봐야겠죠. 뭐 카드 상태라는 게 이제 뭐 박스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제 박스는 카드 상태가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재질 느낌이 참 좋아요. 느낌 자체가. 홀로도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고요. 이 홀로가 나중에 이제 부스터 박스 같은 거 나오면은 그 시크릿 레어라든가 아니면은 parallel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보다 더 화려하고 좋은 일러스트들이 많고 더 홀로그램이 많이 들어간 카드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제가 일반 카드는, 레어 카드는 지금 레어 카드가 어딨나 볼까? 일반 카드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거 일본 원피스 카드인데, 일본 원피스 나미 카드입니다. 일본 원피스 나미 카드인데 요거 이제 일반 카드니까 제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아무 일반 카드나 가져오면 되겠죠? 재질은 일본판이 살짝 두꺼운 느낌이에요. 근데 크게 차이는 없고요. 보시면 디지몬 카드를 베이스로 원피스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똑같아요, 디지몬 카드랑. 그러면은 이제 포켓몬 카드랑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포켓몬 카드랑 크기는 똑같습니다. 그쵸? 포켓몬 카드랑 크기는 똑같고 두께도 어느 정도 비슷하네요. 근데 포켓몬 카드가 살짝 얇은 느낌이고 커팅면에서 디지몬 카드가 조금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커팅 부분이. 뭐 크기는 똑같고요. 재질은 뭐 재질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크게 차이는 없고, 비슷비슷하네요. 괜찮네요. 어쨌든 요렇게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promo 카드 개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Promo 카드. 아, 가위로 뜯어야겠네요. 이번에 promo 카드도 너무 이쁘게 나와서 게임에 쓰이는 거 말고는 소장을 할 생각입니다. 오, promo 카드입니다. 와, 보이시나요? 와, 레어가 홀로그램이 진짜 이쁘네요. 파피몬, 그리고 파닥몬. 와, 이쁘다. 자, 이게 promo 카드 A고요. Promo 카드는 살짝 커팅이 마무리가 좀 아쉽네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들리죠? 아, promo 카드는 조금 살짝 아쉽습니다. 카드가. 그래도 멋있네요. 레어로 이렇게 나오니까 멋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promo A타입이고요. Promo B타입이 있어요. B타입은 이제 강습회라는 걸 가서 받아야 하기 때문에 강습회가 뭐 이번 달도 있고 다음 달도 있다고 합니다. 각 지역별 이제 그 게임샵, 카드샵에서 강습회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디지몬카드 그 홈페이지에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요 슬리브는 포켓몬스터에 썼던 슬리브예요. 투명 슬리브. 근데 요게 딱 맞습니다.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포켓몬 슬리브도 같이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이제 또 이렇게 슬리브에 넣고 게임 덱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 다음에는 3월달에 부스터 박스가 나온다고 하니까 부스터 박스 리뷰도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디지몬 카드도 자주 많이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